다리찢기, 아 진짜 안 느는데 오늘 한번 진짜 늘려볼까 해서 엉덩이 이렇게 들어가지고 빡! 이러다가 <laughs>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햄스트링의 부상을 입는 거예요. 이거 hamstring 부상 한번 입잖아요. 잘 낫지도 않고 스트레칭 할 때마다 계속 아프고 진짜 억울하고 속상하고 짜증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도전하기가 힘든 그런 상황에 놓이시는데, 제가 다시 여러분들 부상을 딛고 다시 시작하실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 거예요. 꼭 하셔야 되는 게 이 햄스트링을 이완해주는 마사지를 꼭 하셔야 돼요. 그러면 빨리 나서 통증 없이 다리찢기 다시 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통증 완화를 하는 방법 중에서 이 hamstring 부상이 두 가지 경우를 크게 나눌 수가 있어요. 그 경우가 어떤 거냐면 이렇게 뒤쪽에서, 엉덩이 뒤쪽에서 햄스트링으로 타고 와서 이렇게 당기는 경우가 있고, 또 허벅지 안쪽 이 사타구니 안쪽으로 해가지고 hamstring 부상을 입는 경우가 있어요. 이 두 가지 경우에 다르게 조금 이완을 해줘야 되겠죠. 꼭 필요한 거, 안전야구공, 이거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요. 없으신 분들은 링크 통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이 엉덩이를 타고 내려오는 햄스트링이 당길 때는 요렇게 엉덩이 밑에다가 공을 놓고요. 요렇게 무릎을 세워주고 요렇게 엉덩이를 살짝 들면서 요렇게 롤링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롤링 할 때 느껴지는 부위가 있어요. 엄청 타이트하면서 아픈 부위. 그 부분에 반드시 풀고 여러분들이 스트레칭 하셔야지 또 다치지 않고 아프지 않으면서 스트레칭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안쪽 사타구니 쪽으로 연결해가지고 당기는 햄스트링에는 자, 이거 있어야 돼요. 폼블럭이요. 폼블럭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 엄청 크니까요. 꼭 준비하셔서 같이 하세요. 다리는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해주고 허벅지 안쪽을 들어서 이렇게 폼블럭을 안쪽에 위치해 줄 거예요. 그리고 이 안쪽에다가 공을 놓고 이렇게 롤링 해줄 거예요. 와, 그러면 진짜 너무 시원해요. 저는 지금 hamstring 부상이 없는데도 스트레칭 많이 하고 자꾸 근육은 타이트해지려는 성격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다치지 않은 사람들도 다리찢기 연습하기 전에 근막 이완의 도구로도 쓰셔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일단 너무 시원하고 좋아서 진짜 계속 하고 싶어요. 하루 종일 하고 싶은 그런 심정. 자, 이 안쪽 hamstring 요렇게 이완했을 때 또 좋은 점이 뭐냐면요. 엄마 자세 안 되는 사람들도 이 햄스트링이 안쪽이 뻣뻣해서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 경우에도 너무너무 좋고요. 자, 이런 것들을 해야지 여러분 통증에서 벗어나고 다리찢기 재도전 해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